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엑스게이트 주주 여러분들, 지금 엑스게이트 차트 굉장히 깔끔하고 조만간에 좀 급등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앞으로 나올 양자 컴퓨터 이슈들을 계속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계속 놓치지 말고 기억을 해야 돼요. 기억을 하고 있어야 손절을 안 하고 이 주식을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급락이 나오더라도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빌 게이츠가 양자 컴퓨터가 이제 3에서 5년 정도 후에 상용화를 한다라는 이 발언이 나오고 엑스게이트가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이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빠르면 빠를수록 엑스게이트에게는 호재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계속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양자컴의 시나리오, 양자 컴퓨터의 그동안 나왔었던 이 뉴스들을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 우리가 구글 윌로우라는 양자칩 개발 발표 성공이 나왔을 때 엑스게이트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이 뉴스가 나왔을 때 가장 강하게 상승을 했었던 게 이 엑스게이트의 반응이었고요. 가장 크게 하락을 했던 경우는 이 엔비디아의 젠슨황의 발언 때문입니다. 사실 그리고 그동안의 이슈들은 크게 이제 시장에서 반응을 하지 않았어요. 반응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번에 빌 게이츠의 이 상용화 소식에 급등을 했죠. 그리고 나서 뭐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나왔지만 시장에서는 크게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투자 소식이 나왔을 때는 시간에서 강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그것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우리가 지금 그러면은 이 흐름 속에서 유심히 바라봐야 될 거는, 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자, 이 내용을 가장 우리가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이슈구나 라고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슈가 이제 언제 또 나오느냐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3월 GTC라는 양자데이, 퀀텀데이에 집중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이거 엔비디아가 일단 주최를 하고요. 자, 엔비디아가 주최를 하는데 엔비디아가 누구죠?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상용화가 굉장히 오래 걸릴 거다라고 발언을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양자데이를 개최를 한다라는 거는 여기서 이 발언을 어떤 식으로 정정할까라는 것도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겠다라는 소식 속에 주가가 한 차례 반등을 한 적도 있지만 이번에 제가 3월에 개최될 이 양자데이에서 쐐기를 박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엑스게이트의 주가 방향성을 3월 달에 이 양자데이에 초점을 맞춰서 매집 전략을 실행을 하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그 매집 전략 관련해서는 제가 대응 전략표 안에다가 여러분들 설정할 수 있는 이런 목표가 그리고 매집 밴드, 매집 가격 밴드 이런 것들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매출액에 따른 시가총액을 계산해서 지금 엑스게이트 시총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다 체크를 해놨습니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요인, 제가 어느 정도 힌트를 드렸지만 이 GTC에서 일단 1차 방향성이 잡힐 거고 향후에 양자 컴퓨터 로드맵이 그려질 거예요. 이 로드맵까지 저희가 계속 이 글로벌 Big Seven 기업들의 홈페이지나 이런 자료들 추적하면서 계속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엑스게이트 전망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대응 전략 방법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료 보내드릴 거예요. 엑스게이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차트 보면은 지금 흐름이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다시 여기서 박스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약간 매물 저항에 막히면서 흔들린다기보다는 이제 저항을 막고 있었던 모습인데, 이제 주가가 더 이상 안 빠지면서 다시 반등할 처지를 만들어 놨고, 이 10,500원 구간 이 정도의 박스 상단을 다시 탈환한다면은 저는 전고점 탈환도 시간 문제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하다 보면 저는 올해 굉장히 좋은 투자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놓치지 말고 계속 투자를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 그대로 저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문자 시그널을 발송을 드릴 거고요. 이 문자 시그널 내용은 구독자 1000명이 확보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500명 정도 지금 유입이 되셨는데요. 1000명 확보 시까지 지금 문자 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다 받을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 저희 구독자 텔레그램 소통방에 우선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 안에서는 저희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제공을 드리고요. 한 두 종목에서 많게는 네 종목까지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승률도 90%에 육박하고 있어요. 저희 주도주들 지금 어떤 종목들이에요? 로봇, AI, 양자 컴퓨터, 대선 테마주까지. 자, 여러 섹터 공략하면서 저희가 매일매일 수익 드리고 있으니까 추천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도주 매집 전략을 공유 드리는데, 자, 로봇, AI 굉장히 핫한 종목들, 그리고 양자 컴퓨터까지. 지금 이 종목들 단타로만 매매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저희랑 같이 1등 종목들 매집 전략도 같이 함께 하실 건가요? 자, 이런 고민들을 충분히 하시고 이 주도주 매집 전략 참여하실 분들 계시다면은 자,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브리핑, 자, 텔레그램 소통방 내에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유 종목, 자, 보유 종목에 대한 리뷰 그리고 매집 전략, 자, 이런 종목들 어떻게 지금 전략을 취하면 좋을지, 자, 이런 브리핑들 저희가 문자뿐만 아니고 텔레그램 내에서도 자, 여러분들께 좀 다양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이벤트 내용들 궁금하시다면은 자, 이쪽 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관련해가지고 시그널 보내드리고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같이 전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되는 내용, 스팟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급 알고리즘을 이용한 세력 추적기를 무료로 배포를 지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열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지금까지 설명드려 왔었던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쫓아갈 수 있는지 그 노하우가 궁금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는 제가 개발한 데이터 검색기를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상장 종목 중에 세력이 진입한 상승 종목들을 추적 분석해서 세력들의 이동 경로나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추적을 하고요. 세력의 매수 강도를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표시를 해서 자, 이렇게 어떤 종목에서 어떻게 강력한 세력들이 유입되고 있는지, 세력들의 자본의 이동 흐름 그리고 매수 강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표시를 해놨습니다. 단계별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강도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어떤 섹터를 건들고 있는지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이 세력 검색기를 세팅만 해두셔도 오늘 시장이 좋은지 나쁜지, 세력들이 지금 어떤 섹터나 어떤 종목에 유입되고 있는지, 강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세력주를 단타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편하게 매매할 수 있다, 이런 강점이 있습니다. 총 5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세력 추적기를 받아가실 분들, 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력 추적기 혹시 받아가실 분들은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요, 제가 이 검색기 설정 방법 표기된 엑셀 파일까지 같이 보내서 여러분들에게 세팅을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 방법대로 모니터에 이런 식으로 세팅하시고 활용 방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번 주까지 진행되는 스팟 이벤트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서 설명드린 이 세력 추적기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매일 세력 탐색 종목을 발굴을 드리면은 이 발굴 종목 중에서 가장 강한 세력이 인입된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을 매일 종가 기준으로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토대로 지금 12월, 1월 수익률을 집계한 결과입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 자, 보시면은 적중률, 수익률 굉장히 좋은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텔레그램 채널, 자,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텔레그램 입장하거나 이 세력 추적기 같이 받아가실 분들 계시다면은 위쪽에 전화번호 있죠? 자, 위쪽에 2702-3467, 010-2702-3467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지 않을 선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해 무조건 뜰 수밖에 없다. 2025년도 로봇주가 완전한 시장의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해 시가총액 1위 탈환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률이 80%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부대장인 하이젠 R&M이 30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버텨주고 후속주가 이끌어주는 여러분들은 이러한 포트폴리오 구축이 필수적인 상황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이번 종목 2021년, 2022년도 2000%의 상승을 만들었던 세력들이 다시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CB 세력들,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이런 세력들이 주가를 만들었었던 흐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당 발행가액이 지금 300원에서 900원까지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사채를 갖고 있는 이 주식을 갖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전환권을 행사하여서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었던 세력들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 세력들은 500원대에 머물러 있던 주가를 12,000원까지 상승을 시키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기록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주가를 올릴 수 있었던 배경은 이 CB 세력들이 막대한 물량으로 주가를 핸들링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 이런 종목에서 지금 이 종목에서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입성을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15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1,700원의 평단가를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세력들이 그냥 이 1,700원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죠. refixing이 들어가게 됩니다. 전환가액을 다운시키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그러한 스탠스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증으로 배정된 물량이랑 이 전환가랑 합쳐서 어떠한 작업을 좀 낼 것으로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CB 발행이 다시 한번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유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볼 때 이 CB 세력이 추가적으로 입성을 하는지 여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로봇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입지가 지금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 보시면 제조업용 로봇, 서비스용 로봇 관련해가지고 산업용, 서보 시스템, 지능형 로봇, 막 이런 여러가지 로봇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 중국 로봇 기업과도 현재 손잡은 상황입니다. 자율 이동 로봇이라고 하죠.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우리 휴머노이드와 비롯해서 자율 로봇까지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주가 흐름을 보니까 상승 랠리를 이끌 만한 뚜렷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는 뉴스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요. 지금 머스크와 관련해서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머스크를 밀어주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머스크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 종목과도 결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종목이 자체 개발한 스마트 모터가 수출이 되고 있어서 글로벌 휴머노이드 시장에 진출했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자, 어디에 진출을 했겠습니까? 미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한 종목들을 잡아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량 거래가 유입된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이제 출발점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종목이 주가가 더 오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력의 CB, 추가적인 CB 발행이 일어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만약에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위쪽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 번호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내용 정리해가지고 이 PDF 파일이랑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는 선물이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정보들 모두 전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